안녕하세요. 별자리 읽어주는 레이나입니다. 여러분은 물병자리 남자분을 마음에 두고 계신가요? 그들은 어떤 여성분을 좋아할까요? 물병자리의 생일은 1월 20일에서 2월 18일입니다. 물병자리 남자는 카리스마가 있습니다. 승부욕이 있어서 지는 것도 싫어합니다. 말주변이 좋아서 두루 여러 사람과 어울릴 수도 있습니다. 회사에서 상사의 신임을 받고 승진이 빠를 수도 있습니다. 연애 관계에 있어서는 자신이 좋아하는 여성분에게 로맨틱합니다. 아주 달콤한 말을 하고 감미롭게 노래를 불러줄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물병자리 남자들은 여성을 자신의 본능과 욕구를 채워주기 위해 만나는 존재들이 아닙니다. 즉, 여자를 성적 대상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인지 여성의 외모보다는 지적인 면을 중시합니다. 한마디로 대화가 잘 통해야 합니다. 너무 외모가 마음에 들어서 만났는데 머리가 비어 있다고 느낀다면 뒤도 돌아보지 않고 떠납니다. 물병자리 남자는 자신의 호불호를 분명히 압니다. 너무 감정이 풍부하고 충동적인 성향을 가진 여성분을 선호하지 않습니다. 아기처럼 돌봐줘야 하고 의존적이고 감정 기복이 심한 여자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이상과 꿈을 존중해주는 독립적인 여성을 선호합니다. 물병자리 남자는 개인적인 자유시간을 아주 중시합니다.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한 남자들입니다. 매일 얼굴을 보고 만나는 데이트를 답답해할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집착하고 어디서 무엇을 했는지 꼬치꼬치 캐묻는 여자와의 연애는 불편해합니다. 생각이 깊고 풍부하기 때문에 물병자리 남자에게 그들의 개인 시간과 공간을 선사해주는 지적이고 따뜻하고 독립적인 여자를 원합니다.